동물원을 한다라고 하면 규모, 위치라든지 자금은 어느 정도를 확보하실 것인지, 대구시에서 동물원을 기획하고 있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우리는 떡볶이나 김밥집을 여는 것이 쉽다고 생각하지만, 네, 안녕하십니까. 브리더스퀄리티 신홍주 박사입니다. 오늘은 질문이 하나 들어와서 이 질문에 대한 답변을 드리는 시간 좀 가져보고 싶습니다. 질문의 내용은 뭐냐면, 강원도 춘천에 살고 계신 30대 중후반 남성분이십니다. 어렸을 때부터 동물원을 여는 게 꿈이었고요. 최근에 우리는 동물원을 샀다. 맞나요? 영화 제목이 이게? 네, 비슷한 영화가 있었던 것 같은데 라고 하는 맷 데이먼이 나오는 영화를 보고 동물원 사업을 하고 싶다 라는 꿈을 갖게 되셨답니다. 그래서 이 꿈을 이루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무엇을 준비하고 어떻게 알아봐야 할까요? 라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기타 무슨 어떤 동물을 하고 싶으시다, 전체적인 자금 규모가 어떠시다, 그런 말씀까지는 없어요. 저희가 좀 러프하게 설명을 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렸을 때부터 동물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갖고 있는 가장 그 어떤 인생 최대의 목표라고 할까요? 그런 것 중에 하나가 남들은 갖지 못한 특별한 동물을 갖고 싶다라는 것도 있지만, 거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면 어떤 꿈들을 보통 꾸시냐면 나만의 동물원을 열고 싶다, 또는 아예 본격적으로 동물원 사업에 진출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가지신 분들이 왕왕 있습니다. 네, 저도 사실 그러한 부류 중에 하나이고요. 그렇다라고 하면 개인이 동물원을 연다고 했을 때 고려할 사항이나 준비할 사항들이 무엇인지 알아보는 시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동물원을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뭡니까? 인허가입니다. 네, 동물원 수족관 관리에 관한 법령이 개정에 개정을 거듭하고 있어서 계속해서 조건들이 조금씩 조금씩 까다로워지고 있는데요. 다른 거는 없습니다. 동물원이라고 하는 사업체를 운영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기본적으로 정부가 제시하는 몇 가지 요건들이 있습니다. 이를테면 건물이라고 하면 그 건물의 요건이 어떠한지, 더불어서 1년에 얼마 이상 대중에게 오픈해야 된다든지, 또는 수의사를 어떻게 채용해야 된다든지, 동물의 종수, 최소 몇 종을 몇 마리 이상 보유해야 된다든지 등등의 요건이 있고요. 그런 요건을 맞추어서 그리고 갖추어서 관할 구청의 동물원의 허가와 관련한 신청을 하면 통상의 경우 보름에서 한 달 정도의 기간 내에 가부 여부를 결정해 줍니다. 오늘 이 시간에 모든 이야기를 다 할 수는 없지만 이 과정에서 몇몇 지자체는 매우 까다롭고요. 가장 대표적인 것이 서울이나 인천 같은 대도시들은, 수도권에 있는 대도시들은 신규 동물원 허가에 매우 까다로운 편이고, 특히 실내 동물원의 경우에는 더 까다로운 편입니다. 다만 이런 것들은 처음부터 이제 동물원의 인허가와 관련한 전문적인 역량을 갖추고 있는 자문업체 하고 협의를 해서 진행하신다라고 하면 비교적 큰 어려움 없이 인허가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일단은 이제 동물과 관련된 부분이 한 덩어리일 것이고요. 또 하나는 사업과 관련한 부분이 한 덩어리일 텐데요. 먼저 사업과 관련된 부분을 살펴보자면 동물원을 한다라고 하면 규모, 위치라든지 실내인지 실외인지 실내외 혼용인지, 자금은 어느 정도를 확보하실 것인지, 그 중에 초기 단계의 투입 자금은 얼마이고 운영 자금은 얼마인지, 그 동물원의 테마, 즉 컨셉은 무엇인지, 어떤 동물종을 중심으로 할 것인지 등등과 같은 것들이 한 덩어리가 될 거고요. 특히 그 안에서 수익 모델을 명확하게 확인하고 비즈니스 모델이 운영 가능한 수준인지 이른바 feasibility test, 즉 타당성 검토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정한 사업을 진행하는 데 있어서 이 사업이 실제로 stand alone, 즉 홀로 서서 운영이 가능한 수준의 구조를 갖고 있는지 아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최근에 지방에 있는 몇몇 동물원들이 폐업을 면치 못한 경우가 있습니다. 네, 그런 동물원들은 기본적으로 컨셉이라든지 여러 가지 부분에서 문제가 있지만 특히나 이런 feasibility study가 제대로 되어 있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동물원은 동물원이 잘 될 때는 관계없지만 동물원이 잘 안 되게 되면 그 동물원에 있는 동물들이 가장 큰 고통을 받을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따라서 동물원 사업을 하고자 하는 분들은 전체적인 사업의 구조를 짜는 그 순간부터 다른 사업자보다 훨씬 더 높은 책임감을 가지고 접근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기본적으로 경영과 관련한 부분이 어느 정도 정리가 되었으면 그 다음에는 수의학이라든지 동물 행동학이라든지 라고 하는 측면에서 이 동물원을 어떻게 실질적으로 운영 관리할 것인지, 즉 동물들이 행복하고 건강하게 오랫동안 살 수 있는지에 대해서 확인하고 검토하고 계획을 짜는 것이 중요합니다. 동물원의 경우 가장 큰 투자는 건물도 있지만 동시에 동물의 확보 비용이 있습니다. 제대로 되어 있는 사양관리팀이나 수의팀을 갖고 있지 못하다면 동물들이 아프거나 또는 기대되는 수명만큼 살지 못하고 일찍 폐사하게 되고 그 동물의 자리를 다시 대체하기 위해서 새로운 동물을 사오는 악순환의 고리에 빠지게 되는 거죠. 잘 되는 동물원은 오히려 동물을 잘 번식시켜서 해당 동물을 다른 동물원에게 판매하는 방식으로 부가적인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 두 동물원의 장기적인 경영 성과는 누가 봐도 불보듯이 뻔한 것이죠. 이뿐만이 아닙니다. 동물원의 주요한 사업 영역 중에 하나는 무엇이 있습니까? 네, 기념품이라든지 또는 요식과 관련된 것들이 있습니다. 영국, 프랑스, 미국, 독일, 스페인, 포르투갈 등등에 있는 저명한 유수의 동물원들은 동물을 잘 보여주고 동물을 잘 관리하는 것으로도 뛰어난 역량을 발휘하고 있지만 동시에 그 동물원을 찾아온 분들에게 뛰어난 기념품, 뛰어난 식당, 뛰어난 커피숍, 심지어는 숙박을 제공하는 방식으로 부가적인 수익을 얻고 있습니다. 나는 동물원이니까 동물원만 보여주면 되겠어라는 생각은 네, 초기 단계 어느 정도 할 수 있는 생각이지만 사실은 처음부터 이 동물원이 중장기적으로는 동물원을 뛰어넘는 동물원을 기반으로 부가적인 서비스를 제공하는 사업 단위로까지 확장될 수 있도록 고민해야 하는 것입니다. 최근에 제가 말씀드리기로는 대구시에서 동물원을 기획하고 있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올해 5월달 정도의 기사입니다. 동물원은 건축업자가 만드는 것도 아니고요. 동물원은 동물 수입업자가 만드는 것도 아닙니다. 동물원은 동물원 전문 기업이 만들어내는 겁니다. 과연 그 프로젝트에 현재 참여하고 있는 동물원 전문 기업이 어떤 곳인지 저는 잘 알지 못하지만 이런 부분까지 꼼꼼히 기획되고 있는지 국내 동물원에서 어느 정도 잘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 이른바 전문가의 입장에서 다소 염려가 되는 것도 사실입니다. 마지막으로는 인력관리 부분입니다. 국내에서 우수한 동물관리 인력을 구하는 것은 또는 동물원 경영 인력을 구하는 것은 사실은 하늘의 별 따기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다 보니 동물과 관련하여 어줍지 않은 지식이나 경험을 갖고 있는 사람들을 동물원 전문가라고 착각하여 초기 단계에 잘못 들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제대로 된 인력, 국내에서 구할 수 없다면 해외에서도 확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꼭 동물원 경험자가 아니라 할지라도 얼마든지 축산이라든지 또는 동물학 전공자들을 훈련시켜서 우수한 사육사로 키워낼 수 있습니다. 소규모 개인 동물원이라고 해서 동물원이 갖추어야 할 기본적인 요소들을 무시할 수는 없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이러한 내용들이, 이러한 요소들이 소규모 개인 동물원을 기획하고 경영하는 과정에도 그대로 다 고스란히 높은 수준으로 반영돼야 됩니다. 저는 못하겠어요. 사실 쉬운 사업은 없습니다. 우리는 떡볶이나 김밥집을 여는 것이 쉽다고 생각하지만 그만큼 경쟁이 심한 분야이기 때문에 웬만한 떡볶이나 웬만한 김밥을 만들어서는 상대를 압도할 수 없습니다. 경쟁 시장에서 탁월한 성과를 내기 어렵습니다. 오히려 그런 면에서 동물원은 경쟁자라고 하는 것이 실질적으로 거의 없고 있다 할지라도 그들의 몇몇 역량이 매우 제한되기 때문에 선진 개념의 경영기법을 집어넣고 선진 개념의 동물 전시, 동물 복지적인 요소를 집어넣는다면 얼마든지 좋은 성과를 낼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을 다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부족한 부분은 동물원 전문 컨설팅 그룹에서 얼마든지 해결해 드릴 수 있습니다. 자, 춘천에서 문의 주신 미래의 동물원 대표님, 충분한 답변이 되었는지 모르겠습니다. 다음에 좀 더 긴 시간이 있을 때 소규모 개인 동물원의 운영과 관련하여 좀 더 밀도 있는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동물원의 미래를 바꿉니다. 브리더스퀄리티 학술고문 심영주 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